또 노래주머니를 팔러 왔어?
또 노래 주머니를 팔러 왔어?
<laughs> 눈치도 빠르셔. 그런데 이 노래주머니는 지난번 노래주머니보다 훨씬 고급이라 보물 조금으로는 살 수가 없고 그 도깨비 방망이 정도는 주셔야 하는데요. 뭐야? 지난번 그 엉터리 노래주머니?
안 그래도 바꿔달라고 할 참이었는데 잘 됐다.
네? 이거 완전 불량이어도 너무 불량이야. 그러니까 도로 가져가. 아니, 그 노래주머니는 제 거가 아닌데요? 뭐라고? 브라우니 물어! 네? 브라우니 따져나? 아무튼 우리 이거 필요 없으니까 너로 가져가. 일곱 번이나 망했다. 망했어.
이렇게 욕심을 부려 혹 들어갔던 심술 혹부리 영감님은 혹을 하나 더 달고서야 자신의 욕심을 크게 후회했답니다.